안녕하세요. 양평부동산 윤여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무왕리에 나와 있고요. 보이시는 영상 속의 주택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는데요. 본 주택은 뒤로는 종중산하고요. 옆으로는 이렇게 구거를 접한 위치에 있는데 들어오시는 도로 보시면은요. 지금 사 미터 도로로 이렇게 닦여져 있는데요. 이 도로를 이용해서 지금 이쪽 전원단지 분들하고 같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향은 남동향이어서요. 어, 향도 좋고 지금 보시면 동네도 조용하고 하지만은 역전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약간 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 주차 이쪽으로 두 대 정도 가능하고요. 위로 태양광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이 계단 데크 해 놓으셨는데요. 지금 데크도 약간 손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전체는 아니고요. 일부 약간씩 손볼 데가 있습니다. 칠도 조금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먼저 뒤쪽은 개발될 염려가 없으니까 좋고요. 어, 구거도 있으니까 좋은데 이쪽 옆으로 텃밭 해 놓으셨습니다. 텃밭 해 놓으시고 이쪽으로 수도 해 놓으셨는데요. 경계는 확연히 드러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요. 이렇게 면쌓기식으로 해갖고요. 뒤쪽으로 경계해 놓으시고 사용하셨는데 지금 보면 보일러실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보일러실도 조금 만들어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경계 이렇게 두둑 보시면은 이쪽 두둑이요. 경계입니다. 경계로 해서 이렇게 아래에 있는, 아랫단에 있는 주차장 그곳까지가 경계로 보여지고요. 지금 데크 넓게 되어 있습니다. 데크는 그닥 손을 볼 거는 없어요. 칠만 하시면 되는데 아, 약간의 그러니까 파손된 부분들이, 부분들이 간혹 눈에 띕니다. 그리고 이 데크 이쪽으로 난간을 해 놓으셨는데요. 이쪽도 유리로서, 유리는 아니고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유리 같기도 하고 저기 플라스틱 같기도 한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어, 난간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옆쪽까지 해서 데크 넓게 해 놓으셨는데요. 뒤쪽 경계도 보시면은요. 어, 이렇게 배추 심어져 있는 이 뒤쪽으로 두둑, 두둑 있는 쪽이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래쪽으로요. 보시면 이 아래쪽으로 구건물이 흐르고 있는데요. 어, 물이 항상 여기는 많이 흐른다고 말씀은 하세요. 말씀을 하시는데 이쪽 부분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물이 맑습니다. 이쪽 데크 끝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 하나 만들어 두시면 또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 저 뒤에 집 뒤쪽으로도 수도를 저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아마 텃밭 때문에 물을 저기 텃밭 때문에 수도를 저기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지금 이쪽 문이 거실이고요. 일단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들어오시면 앞쪽으로 해갖고요. 아, 이렇게 붙박이 신발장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왼쪽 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오른쪽 지금 보시면 현관 부분 부분 손을 봐야 될 부분들이 보이고요. 아, 전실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거실. 거실은 넓습니다. 넓고 간접 조명하고 다 해놓으셨는데요. 어, 지금 상태는 칠을 해놓으셨어요. 이 벽면을 칠하고 도배가 되어 있는데 조금 약간 부분 부분이 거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손을 조금 보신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주방, 일자 주방 되어 있고요. 등 아래쪽으로 이렇게 식탁 놓고 사용하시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주방 옆쪽으로 해갖고요. 이렇게 세탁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세탁실을 이쪽에 만들어 놓고 사용하시고요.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철문 만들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본주택은 일 층에 방 하나고요. 이 층이 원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 층 욕실, 일 층 욕실을 그냥 좀 넓습니다. 넓고 기본적인 시설 되어 있고요. 방, 이 방도 넓습니다. 넓고 지금 창호를 양쪽으로 해갖고요. 아, 일조량 신경 써서 해놓으신 상태이고요. 방 크기는 작은 방 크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보시면요. 지금 계단 중간중간이 조금 손볼 데가 많습니다. 계단이 낮기는 한데요. 어, 손 볼 데가 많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단 창호 왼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올라오시면 원룸형입니다. 원룸형으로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쪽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또 공간이 조금 있네요. 공간이 있고 원룸형으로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이쪽은 욕실을 미닫이로 해 놓으셨습니다. 미닫이 열고 보시면요. 이 층 욕실. 이 층 욕실 그닥 넓지는 않아요. 넓지는 않고요. 지금 이 층에는 이렇게 테라스 형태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준공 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마감은 깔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이 바닥도 지금 칠을 다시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공간은 넓습니다. 공간은 넓어서요. 어, 여기 위에를 조금 투명으로 해서 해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 보이네요. 약간의 수리 비용이 조금 들어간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들어오는 위치는 조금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지평역까지 차량 한 십 분 거리고요. 용문역까지 차량 이십 분 보셔야 될 것 같은 거리입니다. 소유주분께서 원하시는 매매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 원하고 계십니다. 여기까지 양평부동산 윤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